고용노동부는 코로나19로 피해를 본 고용보험 사각지대에 있는 분들을 위해서 긴급 고용안정자금을 지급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자, 오늘은 코로나19 긴급조치, 긴급고용안정지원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자, 긴급고용안정지원금이 뭘까요? 긴급고용안정지원금은 특수형태 근로종사자나 프리랜서, 또 영세 자영업자, 무급휴직 근로자의 생계안정지원금인데요. 지원 금액은 월 50만원 곱하기 3개월 동안 총 150만원을 지급한다고 밝혔습니다. 자, 다음은 특고나 프리랜서 지원 요건은 어떻게 되나요? 자, 2019년 12월에서 20년 1월에 노무를 제공하여 소득이 발생한 특고나 프리랜서 분들이 해당되는데요. 고용보험 미가입자가 해당이 됩니다. 다만 2019년 12월에서 2020년 1월 사이에 5일 이상 노무를 제공했거나 월 25만원 이상의 소득이 있는 분들이 지원할 수 있습니다. 직종 특성상 기준이 되는 2019년 12월에서 2020년 1월 사이에 소득이 없는 경우는 2019년 3월에서 4월, 또 2019년 10월에서 11월 사이에서 노무 제공 사실이 있는 경우도 지원이 가능합니다. 자, 그렇다면 영세 자영업자는 어떻게 지원이 될까요? 영세 자영업자는요, 영세 자영업자분들도 특고나 프리랜서 분들과 마찬가지로 2019년 12월에서 2020년 1월에 자영업을 하신 소상공인 분들이고요. 고용보험에 가입하지 않는 분들이 이에 해당이 됩니다. 자, 소상공인은 상시 근로자가 5인 미만 사업장의 사업주가 해당되며 방업이나 제조업, 운수업, 건설업의 경우는 10인 미만 사업장까지 가능이 됩니다. 자, 유흥이나 향랑, 도박 등 일부 업종은 지원에서 제외가 됐습니다.
그렇다면 무급휴직자는 어떻게 될까요? 자, 무급휴직자의 경우는 고용보험에 가입되어 있는 분들께 지원이 되는데요. 50인 미만 사업장에 다니시면서 3월부터 5월 사이에 무급휴직하신 분들이 지원 대상입니다. 다만 기업 규모 상관없이 지원되는 업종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 항공기 취급업, 두 번째로 인력 공급업체 소속 근로자 중 항공기 취급업 또는 호텔 종사자가 이에 해당이 됐습니다. 자, 그렇다면 소득 기준은 어떻게 될까요? 자, 소득 기준은요. 첫 번째로 가구 소득이 중위 150% 이하인 경우이고요. 두 번째로는 신청인 개인 연소득이 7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 해당이 되고요. 세 번째는 신청인 개인 연매출이 2억 원 이하인 경우에 해당 사항이 되는데요. 위 세 가지 중 하나의 요건만 충족하시면 해당 사항이 되는 부분입니다. 자, 이번에는 소득 감소 부분은 어떻게 처리를 할까요? 첫 번째로 신청인 연소득 5천만 원 이하나 또는 가구 중위소득 100% 이하인 분들은 소득 매출 감소가 25% 이상 감소하거나 무급휴직일수 월별 5일 또는 총 30일 이상일 때 해당 사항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신청인 연소득이 5천만 원 초과 7천만 원 이하인 경우인데요. 또는 가구 중위소득 100% 초과해서 150% 이하일 경우에 해당 사항이 있습니다. 소득과 매출 감소 부분은 50% 이상 감소하거나 무급휴직일수 월별 10일 또는 총 45일 이상이어야 됩니다. 자, 만약에 프리랜서인데 현재 고용보험에 가입이 돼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자, 지난해 12월에서 올해 1월 사이에 고용보험에 가입하지 않으셨다면 현재 고용보험에 가입되어 있더라도 지원이 가능합니다.
자, 다음은 무급휴직 근로자가 3월에서 5월달 특정 달에만 쉬었다면 어떻게 될까요? 특정 달에 무급휴직일이 몰려 있어도 총 무급휴직일이 기준에 충족하는 경우에 지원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무급휴직일수가 30에서 45일 또는 월별 5일에서 10일 이상인 경우에 해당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긴급재난지원금과 같이 받을 수 있나요? 이렇게 물어봤는데요. 먼저 가능한 경우는요, 긴급재난지원금, 자치단체 재난지원금과 같이 지원이 가능합니다. 자, 두 번째는 타액수급 가능 경우인데요. 타액수급 가능 경우는 지역고용대응 등 특별지원사업에 해당이 되는 경우, 또 취업성공 패키지, 저소득층 구직 촉진수당을 받고 있는 경우, 또 가족 돌봄 비용 긴급 지원 자금을 받고 있는 경우에 타액수급이 가능합니다. 자, 다음은 불가능한 경우인데요. 청년 구직활동 지원금이나 또는 긴급복지지원금을 받는 경우는 중복수급이 불가합니다. 자, 그렇다면 어디서 신청할 수 있죠? 자, 신청 기간은요, 6월 1일부터 7월 20일까지고요. 현재 코로나19 고용안정지원금 홈페이지는 아직 오픈이 안 된 상태인데요. 그 신청 기간에는 www.covid19.ei.go.kr로 방문하셔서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 지원금은 신청일 이후에 2주 내에 총 150만 원 중에서 먼저 100만 원이 지급이 되고요. 7월 중에 50만 원이 추가 지급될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은 필요한 서류인데요. 필요한 서류는 공통서류와 부분별로 제출해야 될 서류가 있는데요. 먼저 공통서류를 알아보겠습니다. 공통적으로 들어가야 될 서류는요. 첫 번째로 코로나19 긴급고용안정지원금 신청서, 두 번째 개인정보 수집 이용 제공에 관한 동의서, 가구원 포함입니다. 세 번째로 행정정보 공동이용 사전동의서, 네 번째로 부정수급 관련 확약서, 다섯 번째로 연소득 입증서류가 필요한데요. 연소득 입증서류는 소득금액 증명원이나 종합소득과세 표준 확정신고 및 납부계산서, 또 그 외 입증 가능 서류 두 번째와 세 번째는 온라인 신청 시 업로드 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특고나 프리랜서 활동 시 증빙해야 될 서류입니다. 1에서 2 중 하나만 택해서 제출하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로 특고 프리랜서 활동 증빙 서류는요. 사업주가 발행한 노무 제공 사실 확인서, 여기에 재직증명서도 해당 사항이 있습니다. 또 노무 제공 확인이 가능한 서류를 제출하시면 되고요. 용역 계약서, 또 위촉탁 서류, 또 거주자 사업소득 원천징수 영수증, 수수료 또는 수당지급 명세서 등이 해당 사항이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소득 감소 여부 증빙이 가능한 서류인데요. 사업주로부터 소득 증명이 확인된 서류, 수당이나 수수료 지급 명세서 등이 해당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거주자 사업소득 원천징수 영수증이 있고요. 세 번째로 거래 당사자와 거래한 통장 내역서가 있으면 됩니다. 자, 다음은 영세 자영업자인데요. 영세 자영업자의 경우는 온라인 신청 시 업로드 가능한 서류입니다. 자, 첫 번째로 소상공인 증빙 서류인데요. 소상공인 확인서와 사업자 등록증 상시 근로자 수 증빙 서류. 여기서 소속 근로자가 고용보험에 가입된 경우 사업자 등록증만 제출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연매출 증빙 서류인데요. 1에서 5가지 중 한 가지만 택해서 제출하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로 부가세 과세표준 증명원, 두 번째로 부가세 면세사업자 수익금액 증명원, 세 번째로 세무대리인의 직위 날인한 결산재무제표, 네 번째로 종합소득세 과세표준 확정신고 및 납부계산서, 다섯 번째로 그 외 입증 가능 서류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매출 감소 여부 증빙이 가능한 서류인데요. 첫 번째에서 네 번째 중 자신이 택해서 한 가지만 제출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로 VAN사, 밴사 또는 카드사를 통한 신용카드 매출액 및 현금 영수증 매출 내역, 두 번째로 토스로 확인된 매출액 내역, 세 번째로 매출 전자세금계산서 합계표, 또 매출액 입금 내역 확인 가능한 사업통장 거래 내역 사본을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특고나 무직휴직자 온라인 신청 시 업로드 서류인데요. 첫 번째로 사업주 확인 무급휴직 확인서하고요. 두 번째로 근로계약서 사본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인력공급업체 소속 근로자 및 항공사업법상 항공기 취급업 및 호텔업 종사자의 경우에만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코로나19 긴급조치 긴급고용안정지원금 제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혹시 이 영상을 보시거나 또 아시는 분이 있으면 이 내용을 꼭 전달을 해주시고요. 꼭 혜택을 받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서 매일 올라오는 정보를 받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참고로 구독은 무료입니다.